내 이름은 김재원. 대한민국에서 사랑받고 있는 뷰티 유튜버다. 오늘도 나는 평범하게 하루를 시작했다. 그러나 나의 머리는 다른 하루와 같은 평범한 시작은 아니었다. 나는 생각했다. 오버워치 매칭 시간이 무한적일까? 궁금한 걸 못 찾는 나. 바로 알아보기로 했다.
현재 시간 새벽 4시 16분.
나는 일어나서 사람들이 적은 테스트 서버에 들어갔다.
<clears throat>
그리고 마땅히 할 게 없어서 나는 한강을 가기로 했다. 데스매치를 고른 이유는 빠데는 내가 게임을 안 하면 민폐지만 데스매치는 다른 사람들한테 이득이기 때문이다.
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나는 허세충이다. 그래서 뚜껑을 열었다. 그러나 너무 추웠다.
여기는 이 시간대도 사람들이 있어. 커플들이 자주 가끔 보여요. 혼자 자주 오거든요, 드라이브하러. 그럴 때마다 너무 좀 짜증이 납니다. 저기 편의점이 열려있는 것 같으니까 일단 편의점으로 고고싱! 짜잔. 아무튼 편의점이 열려있는데 편의점이 가끔 랜덤이더라고요. 열려있을 때도 있고 안 열려있을 때도 있는데 오늘은 열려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아쉽게도 밥을 먹어가지고 아쉽게도 이 편의점 먹방은,
그러나 핫바는 너무 맛있어 보였다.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이렇게 하면 뭔가 있어 보여서 찍었다.
이야, 가관이네, 가관이야. 자, 이제 딱히 할 거 없어가지고 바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4시 50분입니다. 오래 있진 않았네요. 한 10분 정도 있었네요. 자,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도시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.
우 할 때 똥 싸. 지금 현재 새벽 5시. 네, 저는 그리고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, 집에. 그 오버워치는 아직도 매칭을 잡고 있을지 정말 긴장이 됩니다. 에, 오, 하, 하. 와, 아직도 <laughs> 매칭 중입니다. 50분! 이야, 이거 대단한데요. 50분 동안 매치가 잡혀지지 않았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 씻고 오겠습니다. 너무 답답합니다. 씻고 오겠습니다, 여러분들. 씻고 올 동안도 이게 유지가 돼 있을지 모르겠지만은. 여보세요.
씻고 나왔는데 무려 1시간이 지나도록 안 잡혔습니다. 야, 이제 뭐하지? 이거 롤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. 롤 우르프 모드 한번 하자. 우르프 모드. 나이스! 오, 오버워치 시작했나? 이거 갑자기 렉 걸려. 왜? 오버워치 시작한 건가? 뭐야? 왜 8분 15초 됐어? 왜 8분 15초야 왜? 뭐야? 너무 오래 안 잡혀가지고 초기화돼서 다시 0초부터 시작한 것 같아요. 아씨, 이거를 내가 그 장면을 봤어야 되는데. <laughs> 일단 오버워치가 한번 초기화가 됐어요. 너무 게임이 안 잡혀가지고 경과 시간이 초기화가 됐거든요. 이거 어떻게 초기화되는지 그걸 못 봤어. 너무 아쉬워요. 그래서 이제 냅둬 봅시다. 한번 어떻게 되나 냅둬 봅시다.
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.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.
뭐요? 무슨 일이요? 뭐요? 조금 잤어요. 조금 잤는디 오류가 떴네. 해 떴어요. 이야, 장시간 활동을 안 해서 꺼졌네. 마지막 한 번 더 해봅시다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 자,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알게 된 거는 오버워치는 64분이 되는 순간 0분으로 초기화가 됩니다. 예, 저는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바이!